이 문제에서 핵심되는 말은 반지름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은 이쪽 호의 길이와 이쪽 호의 길이와 이 겹친 이쪽 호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그럼 우리는 이 원주각이라는 개념을 원주의 길이의 관점으로 들어가자. 원주의 길이, 원주의 길이. 이 관점으로 접근해서 이 원주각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파란 색깔의 길이와 빨간 색깔의 길이가 같다라는 말은 이 원, 이 원주각, 이 원주각과 이쪽 원주각이 서로 같다, 이 말이 되겠죠. 원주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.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. 우리는 이게 칠십 도이기 때문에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백팔십 도죠. 그러면 두 개가 똑같이 백십 도에서 백십 도에서 둘 다 똑같이 나눠 먹는 거죠. 그럼 이로 나누게 되면 오십오 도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쪽 원주각도 오십오 도가 되고 이쪽 원주각도 오십오 도가 된다, 이 말이 되겠죠. 그러면 이 빨간 색깔의 이 원주각이 이 빨간 색깔의 원주, 원주의 길이, 이 원주각이 이게 오십오 도에 해당되는 원주의 길이다 라고 들어가시면 되겠어요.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들어갈 이 원, 이 각은, 이 각은 이 원에 대해서 이 반대쪽의 원주각, 원주각이 되는 거죠. 이 반대쪽 길이에 대한 원주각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전체 원주각은 자, 열여덟, 그러니까 백팔십 도가 바로 전체 원주의 원주각이 되겠습니다. 한 원의 원주각이 되겠죠. 그러면 이쪽은, 이쪽 원주각은, 이쪽 원주각은 백팔십에서 오십오 도를 빼면 되겠죠. 그래서 백이십오 도라고 하시면 되겠네요.